안녕하세요. 대한사랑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오프닝 멘트는 좀 특별하게 오늘 모신 손님께서 최근에 하신 말씀을 좀 인용해 볼까 합니다. 로마의 정치가인 키케로는 모든 장소에 역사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디를 걷든지 역사의 유적 위에 발을 디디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유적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에 대한 그 설명은 제가 생략하고요. 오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이 답이 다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하고 오늘 모신 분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 모신 초대석 손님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문화사학자죠. 그리고 우리 땅 구석구석을 걷는 작가이자 도보 여행가입니다. 사단법인 우리 땅 걷기 이사장이신 신정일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걸어오신 건 아니시죠?
<laughs> 제가 가끔 그러거든요. 예, 가까운 거리는 택시 타고 가고 먼 거리는 걸어간다.
예. 아,
그런데 오늘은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아 가지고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예. 예. <laughs> 우리 땅 걷기라는 그 사단법인을 만드신 지는 꽤 되셨잖아요.
사단법인을 만들었던 것은 사실은 이제 제가 속한 황토의 문화연구소를 만들었던 때는 엄혹한 그 전두환 정권 중반기 1985년에 만들어가지고 계속적으로 우리나라 역사 문화를 탐사하면서 우리나라를 걸으면서 하다가 2005년에 역사학자 이덕일 선생하고 조용원 선생하고 같이 세 단체가 모여가지고 우리 땅 걷기를 발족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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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이면 20주년이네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최초의 걷기 단체가 만들어진 것이 2005년입니다.
예.
예, 그리고 나서 몇 년 뒤에 이제 제주올레 지리산 둘레길이 만들어졌죠.
예. 예. 오늘 여기 녹화하러 오시기 전에 가장 최근에 걸으신 데가 어디십니까?
예.
<laughs>
서해랑길을 걸었어요.
서해랑길.
서해랑길.
예.
지금 해남에서부터 목포 거쳐가지고 강화도까지 걷는 서해랑길을 매달 한 번씩 넷째 주에 걷고 있는데, 영광에서 고창 부분을 걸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우리가 많이 아는 해파랑길, 거기하고 또 다른 서해안 쪽에 이제 새로운 길을 개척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제가 이제 2007년에 동해를 걸었어요.
예.
부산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통일전망대까지 18해를 걸으면서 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거예요.
예.
매일 아침에 해 뜨는 풍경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멸치에서부터 고래고기까지 <laughs> 모든 고기를 맛볼 수 있는 곳이 바로 동해고, 그리고 이제 황동규 시인의 식구에 보면은 걸어서 포구에 도착했다.
예.
그런데 조금 넘어가면 또 다른 포구가 나타나고 또 다른 포구가 나타나고 매일 푸른 바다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또 화랑이 걸어갔던 길이지 않습니까?
예.
화랑들이 걸어갔던 길이기도 하고 수많은, 그리고 또 시인 묵객들, 관동팔경, 송강 정철 또는 뭐 가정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걸어갔던 길이 바로 관동팔경인데, 그 길을 걷다가 보니까 이건 뭐 우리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길이다.
예. 예.
바로 책을 써가지고 문화체육관광부에다가 제기를 했어요. 우리가 나무나라, 물론 뭐 산티아고도 좋지요.
예.
뭐 차마고도도 좋지요. 그렇지만 우리나라의 그 아름다운 길을 걷는 사람들이 걷고 나서 나무나라를 가면 되지 않겠느냐. 우리나라의 세계에서 우리나라 최고로 긴 트레일을 만들자 해가지고 제안했더니 문체부에서 받아들여져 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해파랑길이거든요.
예. 예.
제가 그래서 초등학교 때 뭐 우등상 한 번도 못 타봤는데 2010년에 제가 대통령 표창을 받았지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소백산 자락길, 변산 마실길을 만든 공로로 인해 가지고 예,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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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새로 서해안 쪽에 이제 새로운 길을 이제 개척하시는 거고요.
그렇지요. 지금 뭐 책도 써서 넘겼고, 예, 2014년에 걸었었거든요.
예. 예.
서해랑길을. 그런데 이번에 다시 걸으면서 그 길을 반추하다가 보니까 그때 걸었던 것들이 떠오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로 또 새롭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예.
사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나는 매일 죽노라. 매일 죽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잖아요.
예.
그런데 어제 보았던 풍경과 오늘 보았던 풍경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또 새롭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언제부터 그렇게 걸으셨어요? 걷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제가 제일 처음 많이 걸었던 때는 사실은 뭐 15살 때 출가를 해가지고 결국 절에서 쫓겨나가지고 예, 스님이 준 노잣돈을 가지고 엄청나게 쏟아내서 그때 많이 걸었는데, 정말로 이제 많이 걷기 시작한 것은 사실은 뼈아픈 과거지만 81년에 제가 간첩죄로 동생하고 둘이 형제 간첩단 사건으로 연루돼 가지고 제가 모진 고문을 받고 그리고 나서 치유하기 위해서 걸었거든요.
아, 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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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데 이제 걷다가 보니까 우리 국토의 속사를 봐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준비했던 것이 우리나라 10대강 도보답사 계획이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대전 사람들이 마시고 사는 금강, 제 고향이 바로 진안인데 진안 바로 입고을이 장수거든요.
예. 금강, 예, 발원지죠.
뜬봉샘에서부터 비롯돼 가지고 군산까지 열나흘간을 걸었어요.
아.
걷다가 보니까 내가 보았었던 뭐 공주의 백제 또는 부여의 백제 그것만이 아니라 이 강이 지닌 그 역사성, 문화가 얼마나 대단한가를 깨닫게 되고, 그래가지고 한강, 낙동강, 금강, 섬진강 모든 강을 걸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의 옛길, 부산에서 예, 서울까지 영남대로 그걸 열나흘간 걸려서 걸었어요.
예. 예. 예.
옛날에 선비들이 열나흘간 걸려가지고 과거 보러 갔거든요.
과거를 보러 가고. 예.
그래서 그 길을 열나흘간 똑같이 걸어가지고 걸었고, 그다음에 이제 삼남대로는 해남 북평면 이진항에서 남대문까지 열사흘간 걸렸어요. 그리고 이제 또 동대문에서 울진 평해까지 대관령 넘어가가지고 열사흘간 걸려가지고 우리나라 옛길을 다 걸어가지고 관동대로, 영남대로, 삼남대로 책을 썼죠.
아, 관동대로. 예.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선비들이 걸었던 길을 제대로 걸어가지고 책을 쓴 사람은 저밖에 없죠.
예. 참 대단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파랑길을 걸었고 서해랑길, 휴전선길, 그래서 평생 길 위에서 살았는데, 그래서 가끔 제가 그러죠. 길이 집이고 집도 길이다. <laughs>
<laughs> 재밌습니다. <laughs> 그거 뭐 걸어보지 않은 사람은 할 수 없는 얘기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요즘에 걷기 많이 한다고 요즘에 뭐 계족산길 맨발로 걷기도 많이 하고 그러지만 걷기만큼 좋은 것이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프랑스의 철학자 사르트르가 그랬잖아요. 인간은 걸을 수 있을 때까지만 존재한다. 걷기가 왜 중요한지를 한마디로 정의하잖아요.
예.